시편 74편 12절에서 23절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그 언약을 눈여겨 보소서. 무릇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나이다. 학대받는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항구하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시편은 시편 74편 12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라는 거는 늘 뭔가 이렇게 분석하려고 하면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시편 묵상 굉장히 힘들어하는 거 여러분들한테도 몇 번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우리가 시편을 읽는 동안에는 막 이렇게 분석하지 않고 좀 우리가 시인된 마음으로, 제가 그게 잘 안 되지만 아무튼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시인이 오늘 처해 있는 상황은 어떤 상황인가 생각해 보면 자신들의 성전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이런 시를 지금 쓰고 있는 것이죠. 근데 그런 상황 가운데 시인이 하는 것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인과 같은 상황에 처했다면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우리에게 의문이 드는 거죠. 하나님 왜 이런 상황 가운데 가만히 계시는 거지? 라는 생각이 우리가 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물을 수 있죠. 오늘 시인도 그런 마음이 분명히 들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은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게 되는데요. 우리는 먼저 그 시인의 눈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그 시인의 눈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지? 하나님 어떤 분인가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고 구원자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이 세상을 지으시고 여전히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이 시인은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믿기 때문에 그 창조주 하나님께, 왕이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뭐라고 기도하냐면 원수를 멸해달라고, 하나님 승리하게, 하나님 승리하시라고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기도의 근거가 뭐냐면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신다는 사실. 그 주인 되신 하나님께 이 시인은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기도를 살펴보면 이 기도의 결말은 어떤가 좀 보면 결말이 나오지가 않아요. 하나님이 승리를 했다거나 그 악인들이 망했다거나 이런 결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시는 여기서 끝나요. 이 시인의 탄원으로 끝나게 됩니다. 즉 고난의 상황이라는 것이 뭐 성전이 회파되고 하나님 모욕받고 이런 상황이 아니더라도 우리의 삶 속에도 고난의 상황은 계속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뭘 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게 되는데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기도의 시작은 무엇인가? 내 상황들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내 상황 가운데 놓여 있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이 내 상황을 바라보고 좌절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살펴보는 것이죠. 하나님 누구신가? 온 세상의 주인이시며 창조주이십니다. 그러니까 내 상황을 내가 바라보고 좌절하고 있다면 우리의 눈을 하나님께로 돌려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께 우리의 눈을 돌렸다면 그분을 믿고 그분께 탄원해야 합니다. 내가 무언가 이 상황을 타파해 보려고 굉장히 노력하기보다는 그분께 맡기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죠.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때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도 있고 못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냥 그렇게 그분께 맡겨드리는 일입니다. 그분이 일하실 수 있도록 오히려 그분을 좀, 이 기도는 압박하는 기도라고 저는 생각해요. 하나님 좀 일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승리해 주십시오. 하나님 그러실 수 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과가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우리는 쉽게 하나님이 내 기도를 응답하시지 않는다고 말하고 하나님 계시지 않는다고 이야기하는데, 성도의 기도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그 결과를 내가 예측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여전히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세상도 부조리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시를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도, 이 부조리한 세상 속에도 좀 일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 기도를 드렸었는데, 부조리한 상황 가운데 주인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이 이 부조리한 상황을 타파하시고 일하실 수 있도록 그분을 믿고 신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성도가 가야 할 길인 것이죠. 바라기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가 무엇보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에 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생각대로 이 세상이 변하지 않고 우리의 생각대로 나의 삶이 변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께로 나아가서 그분을 신뢰함으로 그분이 일하실 수 있도록 그분께 맡겨드리는 것, 그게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거란 생각을 하게 돼요. 우리 나눔교회 식구들이 무엇보다 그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기도의 자리를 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탄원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분이 어떤 분인지 바라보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